우와. 오빠, 우리 처음 가는 여행이네. 좀 설렌다, 그치? 오빠는 설레지도 않아?
미치게 설레지. 오늘만 기다렸다니까? 진짜 오늘은 우리 둘만의 밤이 될지도 모르겠다. <laughs>
근데 오빠, 상상해봐. 나랑 단둘이 산속에 있는 거 좀 야하지 않아?
어, 그, 그렇지. 너 조심해라. 나 진짜 못 참을 수도 있어. 흐흐.
응, 오늘은 참지 않아도 돼.
흐흐. 지민이 너도 어쩔 수 없는 여자구나. 대헷. 사실 나는 강남 팔 학군 대치동에서 태어나 유치원 땐 벌써 의대생 코스를 밟고 있었다.
우리 민수는 네 살 때부터 원어민 영어 과외 시켰어. 그때 발음 잡아야 나중에 뇌가 헷갈리지 않거든. 다섯 살 땐 수학 과외 붙였지. 수 개념은 유아기 때 잡아야 해. 그거 놓치면 평생 수포자 되는 거. 여섯 살 땐 대치동 수학학원 테스트 통과하고 바로 입학했지. 거기 일반 들어가려면 아이큐 테스트 통과해야 되거든?
엄마는 늘 그렇게 말했고 엄마의 말을 순순히 따랐던 나는 그렇게 자연스럽게 의대에 붙었지. 덕분에 난 스펙 좋은 남자가 됐고 그 스펙은 내가 못 가졌던 걸 가져다 줬어.
와, 의대생? 나도 한번 만나볼래. 소개 좀 시켜줘. 얼굴이 좀 그래? 에이, 뭐 의대생 얼굴 보고 만나냐? 히히히. 지난달에 수진 인연이 의대생 만난다고 어찌나 자랑질이던지.
마음만 먹으면 한 달에 한 명씩 여자를 만날 수 있었다. 의대생이라는 타이틀 하나로 세상이 나를 다시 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단연 최고였던 그녀. 한지민. 아이돌급 외모에 모델 같은 몸매. 이런 여자를 내가 만난다고? <laughs> 이건 그냥 운명이라고밖에 설명이 안 된다. 근데 캠핑 위치가 어디야? 왜 내비 안 나와?
거긴 지도에 안 나오는 데야, 자기야. 나 어렸을 때 가족들이랑 가던 데라 아무도 몰라. 우리 아빠 일하시는 곳 근처인데 완전 조용하고 예뻐. 딱 우리 둘만의 비밀 장소.
그래, 오늘 지민이도 맘먹었구나. <laughs> 나만 잘하면 오늘 잊지 못할 밤이 되겠지? 왜 세워?
잠깐만 갔다 올게.
어디를?
급하단 말이야, 기다려.
아, 그래, 미안, 다녀와.
금방 올게.
여보세요? 어, 소민아? 어, 그래. 알았다니까. 나도 출장 나오면 힘들어. 지금 바쁘니까 내일 전화할게. 끊자. 아, 진짜 질척대긴. 얘를 진작 정리했어야 하는데 양다리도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지민이는 왜 안 오는 거지? 아, 존나 무서운데 어디까지 간 거야? 어? 이건 이게 왜 여기에? 지민아! 시발, 너 뭐야?
장 형사님, 무슨 일이래요?
살인미수 현장이야.
아니, 이 산속에서요? 범인은요?
오늘 아침에 오십 대 남자가 경찰서에 찾아와서 혼자 한 짓이라고 자수했어. 피해자는 혼수 상태로 병원에 있어.
히히. 오빠, 같이 놀자. 여기야, 여기.
히히히히. 와, 지민이와의 꿈 같은 시간. 이게 꿈이라면 깨지 않았으면 좋겠다. 히히, 한지민. 아, 안 돼. 꿈이면 안 된다고. 눈을 떴을 땐 무언가 잘못되고 있었다.
민수 씨, 깼어요? 기다려요. 금방 끝낼 테니까.
뭐지, 이 상황은? 이 사람은 또 누구야? 분명 처음 보는 놈인데 내 이름을 알고 있어?
민수 씨, 움직이지 않으면 빨리 끝나요.
근데 이 사람 말투부터 행동이 뭔가 자연스럽지가 않아. 전혀 이런 일을 할 사람 같지가 않아. 잠깐만, 발에 묶인 이건 서전스 매듭인데 손에도 같은 매듭이겠지? 의학 수업 때 배웠지만 이 매듭은 제대로 안 묶으면 바로 풀리는 단점이 있어. 좋았어. 이 미친놈아! 꺼져!
으!
어? 이 벽은? 뭐야, 이 사진들? 내 사진? 왜 내 사진이 여기 붙어있어? 지민아! 지민이는 괜찮은 거야? 저 미친놈이 지민이 사진까지? 지... 지민이까지 붙잡힌 건가?
저, 저건 이런 곳에 집이? 혹, 혹시?
오빠, 왜 이렇게 늦었어? 어서 와, 안 추웠어?
지, 지민아, 너 괜찮은 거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나 죽을 뻔했어.
진정하고 이거 한 잔 마셔.
아니, 그럴 여유 없어. 지금 우리 도망쳐야 해. 어떤 미친놈이 나 죽이려고 했다고.
오빠, 너무 흥분했어. 잠깐만 내 얘기를 들어봐.
지민아, 그놈인 것 같아. 여기 막을 것 좀 가져와. 지민아. 지, 지민이 너?
아빠, 확실히 처리했어야지.
미안하다. 나도 이런 일이 처음이다 보니까 좀 서투르네. 이제야 우리 딸 한을 풀어주네.
민수야, 공부 잘 돼? 우리 배고픈데 떡볶이 먹고 할래?
응, 그럴까? 근데 나 떡볶이도 먹고 다른 것도 먹고 싶은데, 히히.
아이, 참 뭐래. 넌 다 좋은데 너무 밝히는 것 같아.
아이, 자꾸 그 생각만 나고 공부도 이제 집중력 떨어져서 잘 안 된단 말이야. 한번 하고 나면 또 엄청 집중도 잘 될 것 같아. 응?
아이, 몰라. 나왔어.
언니, 왜 이렇게 늦었어? 너 공부하다가 온 거 아니지? 설마 또 민수 오빠네 있다가 온 거야?
아니야. 그리고 민수네 집에 엄마 계시는데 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내가 모를 줄 알아? 다 알고 있어. 언니, 너 진짜 조심해야 돼. 피임이라도 꼭 하라고.
지민아, 그만해. 내가 알아서 할게.
어? 영희 왔니? 공부하는 거 힘들지?
안녕하세요.
그래, 둘이 조용히 방에 들어가서 좀 쉬어. 아줌마는 절대 방 근처 얼씬도 안 할 테니. 나 절대 신경 쓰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쉬어. 알았지? 우리 민수, 공부에 집중하려면 이런 것도 필요하다고? 호호호. 이 나이 때 남자애들 혈기왕성한데 공부만 하려면 집중이 되겠냐고.
아이, 민수야. 너 이럴 줄 알았어. 아, 참, 잠깐.
그렇게 언니는 모든 걸 바쳐서 헌신적인 사랑을 했지. 하지만 언니가 사랑이라고 착각했던 그 관계는 얼마 가지 못했어.
아, 안 돼!
언니 무슨 일인데 그래?
아, 아무것도 아니야. 민수야, 진짜 축하해. 의대 합격이라니. 정말 대단하다.
고마워. 영희 덕분이지 뭐. 근데 넌 결과 나왔다며?
음, 난 아마 재수해야 할 것 같아.
진짜? 아깝다. 너 공부 잘했는데.
괜찮아. 나는 괜찮은데. 민수야. 사실 너한테 말 못한 게 있어.
응? 뭐야? 무슨 일인데 그래? 뭐, 뭐라고? 잠깐만, 진, 진짜?
음, 진짜야. 두 줄 나왔고 병원도 다녀왔어.
아, 아니야. 그게 지금은 너무 갑작스럽잖아. 우리 아직 학생이고, 나도 준비가 안 됐고.
그래서 너 지금 나한테 뭐라고 하고 싶은 거야?
우리 잠깐 시간을 갖자. 내가, 내가 전화할게. 지금은 머리가 너무 복잡해서.
그래, 알겠어. 기다릴게.
영희야, 민수 엄마야. 지금이 우리 민수한테 얼마나 중요한 때인 줄 너도 알지? 너만 믿는다. 알아서 잘 처리해주겠지? 어차피 민수가 의사 되면 니네들 결혼시킬 생각이었어. 그러니까 조금만 이해해줘. 너만 믿는다, 영희야.
그렇게 우리 언니는 혼자서 해서는 안 될 일을 감당해야 했어. 하지만 그 뒤로 민수 오빠 태도는 완전히 달라졌지.
영희야, 우리 그만 헤어지자. 그 애가 내 애라는 것도 확실치 않잖아.
너 지금 입 밖으로 꺼낸 말이 무슨 뜻인 줄 알아? 너 진짜 사람 새끼 맞아?
미안해, 영희야. 너도 너 아껴주는 좋은 사람 금방 만날 거야.
그렇게 언니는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안고 완전히 무너졌어. 그리고 결국 어느 날 언니는 영영 돌아오지 않았지. 이 쓰레기. 그러고도 네 인생이 창창할 거라고 생각했니? 이제 네가 죽어야 할 이유를 알겠지?
지민아, 이제 다 끝났어. 넌 이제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 나머진 아빠 몫이야.
아, 아빠.